일어나.
자다가 끌려 나와서 이거 맞아?
저번에도 계속 얘한테 영상 만들자고 했던 이유가, 너는 왜 전과인지 복전이야, 니는?
전 할 수 있으면 하는 거고. 근데 일단 다니는 과에 일단 미련이 없어서.
수범이랑도 얘기를 했거든. 얘는 왜 전과를 하는 걸까? 왜 회계사 공부를 하는 걸까?
아, 내가? 일단 뭐랄까 재밌는 걸 하고 싶었던 것 같아. 전과 하는 거는 그냥 학점 2.5인가?
사실 전과는 쉬워.
전과는 쉬워.
전과는 어려운 게 아니야.
복전이 어려운 거지. 그러니까 일단 욕심은 복전으로 잡고 사이즈 안 나오네 하면은 전과 하는 거.
복전은 어려워. 복전하고 전과는 내가 졸업 요건이 달라진단 말이야.
그치.
그러니까 아무래도 우리는 이제 군대를 갔다 왔으니까 나이를 생각하고 돈 버는 걸 생각해보면은 졸업 연도가 그냥 늦춰지는 것도 마냥 좋은 일은 아니란 말이지.
그치. CPA 자격증 준비한다는 이유도 확실하게 내 밥그릇은 하나 챙겨놔야 부모님한테 할 말이 있잖아. 아, 저는 그래도 제 밥벌이는 합니다.
그러면은 할 순 있다.
그러니까 근데 전 여기서 좀 더 욕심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지원을 해주십시오라는 말을 할 수가 있잖아. 그런 의미에서 확실히 25 되니까 아, 이제 슬슬 30 되면은 좀 사이즈 안 좋아질 것 같다 라는 생각도 있고.
아니 내가 이런 얘기를 며칠 전에 성윤이랑 한 게, 성윤이 어젠가 그저께 그런 얘기를 했어.
<laughs> 어. 어.
나는 초등학생 때, 중학생 때, 아 결혼은 한 남자 나이 28, 9에 하는 거 아닌가 이랬거든? <laughs> 그러니까 내가 옛날에 그렇게 생각했다고 성윤이한테 말하니까, 야 니 그럼 당장 3년 안에 누굴 만나서 1년 동안 연애를 해야 된다고.
음. <laughs> 어.
그러니까 그러네 안 되겠네 하면서.
아, 절대.
졸업은 조금 난 빨리 하고 싶거든. 이제 늦춰지는 게 싫어. 좀 일해서 돈도 벌고 이래가지고 좀 그걸 하고 싶은데. 누가 오는데? 동근이야?
내려와서 앉아, 인마.
야야 유튜브 찍어.
와, 앉아.
중간에 와.
탄핵이라고?
중간에 와, 중간에.
그래. 아싸 주인공.
그럼 너 얘기 들어보자. 너는 계획이 뭐야? 플랜이 뭐야? 약간 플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 우리.
앞으로의 계획. 왜 내년이면 당장 졸업이잖아.
아, 아, 네.
맞아. 니 내년이면 이제 올해 끝나면 끝이잖아.
올해 끝나면 끝이잖아.
그지, 지금 4학년 1학기니까.
근데 지금도 연구실 갔다 온 거잖아.
연구실은 나 하고 싶어서 하는 거 하고 있는. 거기 3D 프린터가 있고 내가 3D 모델링을 할 수 있고 내가 만들고 싶은 게 있어서 지금 그냥 내 눈앞에 하고 싶은 거 하고 있는 것 같아.
근데 여기는 그런 게 있잖아. 아무래도 나도 기계공학과 출신이다 보니까. <laughs> 왜?
아, 좀, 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찌됐든 간에 좀 취업 문이 많으니까.
특히
굶어 죽진 않겠다 싶은 거지.
그게 있어, 그게 있어.
<laughs>
안전방.
그래, 솔직히 내가 어떤 대기업을 가겠다 이런 욕심이 있으면 좀 더 그 공대애들도 많은 준비를 필요로 하겠지만, 그러지 않아도 좀 일자리를 찾으려면 또 어떻게 쉽게 찾아볼 수 있는?
왜?
다들 떠나가는 거 보고 마음이 좀 아파.
<laughs> 이제 우리 7명이 처음에 다 이과고 다 공대고 막 이런 식이었는데 이젠 뭐 문과도 점점 많아지고
약간 그 감성을 못 따라가는 것 같아. 수범이도 그렇잖아. 수범이도 문과적인 감성도 있고 너만의 감성도 있고.
문과적인 감성? 나는 이제 우리 과에 가면은 내 이제 후배들이 있을 거 아니야. 걔네가 아니 이과 출신인데 왜 저렇게 감성적이냐 이런 말을 해. 걔네는 더 이제 이상한 말 하는 거지. 쟤는 이과인데 왜 저러지? 여기 오면 또 문과 새끼 이런 얘기 듣고.
이거 언제 그랬어 우리가?
아 그랬잖아 이 새끼야.
<laughs> 우리가 언제 그랬어?
그랬잖아.
난 그랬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.
<laughs> 기억이 없습니까?
<laughs> 졸업하고의 플랜도 있나?
없지. 아직 배울 거밖에 없어. <laughs> 다음에 공인중개사도 하고 싶어.
음.
돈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더 알고 싶은 거지.
확실히 이게 1년 넘게 얘랑 있으면서 느낀 거는 이게 돈 흐름, 돈 굴러가는 거 보면 내 중에 얘만 주식을 해봤잖아. 우리가 같이 사는 내 중에
<laughs> 그렇게 된다고? <laughs>
그렇긴 하지.
아니, 그러니까 나는 주식 이런 거 약간 좀 쫄려 한다 해야 되나? 약간 그런 게 없잖아 있어가지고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게 한번 말했었던 것 같은데 알바 같은 걸 뛰잖아 촬영팀에.
그치, 그치. 맞아. 맞아, 맞아.
그러면 그 촬영 감독님들이 계속 자기 넣었던 주식만 보고 있는 거야. 이 촬영 현장을 신경 써야 되는데 그게 난 좀 보기 싫다라고.
그지.
내 본업이 사라지고 주식이 내 마치 본업인 것 마냥 계속 그것만 하고 있으니까 아 이거는 좀 아닌지 않나. 작년 넘어서부터 18년도 이제 끝 무렵에는 영상 쪽으로 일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19년도 1학기 딱 끝나고 준비라는 게 필요하구나. 내가 뭔가 되고 싶다고 덜컥 될 수 있는 게 아니라 PD라는 게 영상도 만들고 글도 쓰려고 하고 이제 뭐야 유튜브 썸네일 잡아주는 거야?
아, 시원하다.
아 좀 닦아 여기.
어떻게 이거.
내년 아마 초에 내가 바라는 거는 서울 가서 뭔가를 하고 싶거든. 서울 가서 언론고시를 준비하든 서울 가서 인턴을 하든 그러고 딱 이제 한 학기 마지막 남은 거 딱 땡 처리하고 PD 기도 메타 가는 거지.
생각해보면 나 그렇게 꿈이 거창한 게 없네.
돈을 좀 벌어봤잖아. 근데 들어오는 게 아무리 커져도 새는 게 많으면은 답이 없더라고. <laughs> 그래, 이런 의미에서 많이 버는 만큼에 맞춰서 쓰는 게 아니라 좀 덜 쓰고, 덜 쓰는 방법이 또 세금 관련해서도 있잖아. 그래서 세법도 공부하고 싶은 거고. 내가 일하면서 너무 힘들어, 그래서 그만둔다 라는 각이 싹 보여. 그러면 그때 이렇게 딱 말하는 거야, 사장님. 월급 좀 올려줄게. 아 진짜 이게 모든 직장인의 난 고통일 거라고 생각해. 그러면 한 달에 20만 원이 더 들어와? 꽤나 살만한데? 하고 다시 일을 그러다 보면 그만큼 더 의무가 지워지고 더 힘든 일이 지워지고 하잖아. 그게 무한 반복이 되는데 그 와중에 내가 더 힘들어지잖아.
어.
내가 그런 데서 보상을 받으려고 돈을 더 쓰고 더 버니까 더 써도 돼
그치.
맞아.
야, 얘
라는 생각이 들어.
얘 딱 그거였다.
택배가 존나 많이 왔어.
어.
그래서 와, 이거는 계속 그 한 곳에서 5년 동안 있었다고 생각을 해봐. 이때부터 이제 가불이 바뀌는 거야. 나는 여기서 이제 더 이상 요구하는 인재가 아니라 여기밖에 못 있는 인재가 되는 거지.
명훈이.
거의 딱 박혀가지고 딴 데 가려고 해도 못 가.
어.
그 순간부터 이제 월급 안 올려줘. 근데 이번에 좀 회사 힘든데 좀 덜 받아도 되지 않겠어? 하면은 어떡하겠어. 나 여기밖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. 거의 박히는 거야. 이런 식으로 직장인들이 <laughs> 그만두고 싶어도 못 그만두겠구나. 그래서 어제 형이 해준 얘기인데, 성우야, 퇴사는 지능순이라더라.
야, 그거 듣고서 아! 아! 야, 그래 너 1년에 그거 뒀으면 너 임마 오징어 정도는 되는 거야. <laughs>
근데 그래도 우리는 어느 정도 다 조화롭다. 애들 하려고 하는 게 뭐 언어 쪽으로 하려는 애도 있고 돈 쪽으로 하려는 애도 있고 이런 뭔가 미디어 쪽으로 하려는 애도 있고.
공통점이 하나밖에 없지. 그냥 다 같이 그냥 먹고 살 수 있다고 해서 공대 왔다는 거.
그렇게 느껴지는 약간 공허함이 조금 있어. 수범이도 그렇고 너 때도 그렇고.
아, 그러네.
기획과 친구들이 좀 있었는데 다 나 혼자 남았다는 게 좀 약간 개똥벌레 느낌. <laughs> 친구가 없어. <laughs> 얼굴 콩만한데?
너 다가올래? 이거 이렇게 당길 수가 있다고.
뭔데 그거?
어어어어. 나 분량 다 뽑은 것 같아.
다 뽑은 것 같아?
머리가 예수님 같아 진짜. 그거 한 번만 해주면 안 돼?
어?
장첸 그거. 머리 이렇게 쓱 묶는 거 있잖아.
아,
범죄도시에 나오는 거. 이게 진짜 같아.
혼자야. <laughs>
오늘 날씨가 되게 좋아가지고 평소 요새 제가 코로나 때문에 하는 게 많이 없긴 한데 영상이었으면 좋겠는데 사실은 사진이랑 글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보통 영상 같은 거 만들다 보면은 이제 이야기를 잘 풀어나가고 싶은 그런 욕심이 있기 때문에 저는 스토리를 잘 만들고 싶은데 그게 생각보다 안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항상 어떻게 이야기 끝을 지어야 되나? 그런 고민도 좀 하는 것 같고, 그런 고민하면서 영상을 만드는데 오늘도 약간 끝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제 평소에 지금 사진 찍는 그런 거 보여드리러 왔고, 뭐 코로나 때문에 막 개강도 연기되고 막 이러는데 저는 이렇게 잘 지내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